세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세 겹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성경 말씀 통해서 우리 교회가 또 우리 신앙이, 우리 저마다의 신앙이 세 겹줄 신앙이 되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10절에 보니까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기서는 꼭 피지컬한 걸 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영적으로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실패하거나 그런 것까지 다 말합니다. 누구나 우리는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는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같이 있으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동영상 하나 좀 보여주실래요? 재미난 동영상이 하나 있어가지고 제가 갖고 왔습니다. 한번 보시고 아주 간단하게 1분도 안 걸리는 <laughs> 그런 동영상인데 박수 쳐야 될 것 같아요. 거북이는 뒤집어지면 혼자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죠? 저렇게 죽어버려요, 그냥. 일어날 방법이 없으니까. 그런데 옆에서 거들어 주니까 다시 뒤집어서 일어나죠. 저는 미물도 이대로 두면 안 된다. 그래서 자기 최선을 다해서 뒤집어서 살 수 있도록 그래서 함께 가는 그런 장면인데, 우리가 꼭 거북이 같이 저렇게 뭐 절망적이지는 않지만 우리가 넘어졌을 때 혼자 일어날 힘이 있어서 혼자 일어날 수도 있지만 그러지 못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에 옆에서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같이 일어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상대가 있다면, 그런 이웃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부부는 우선적으로 그렇게 돼야 되죠. 부부는 일심동체, 이제 저도 이제 <laughs> 우리 어머니 앞에서 죄송하지만 60을 가까이 이렇게 바라보면서 살아보니까 이제 다른 거 뭐 여러 가지 세상에 뭐 전에는 생각했던 거 이런 것들이 다 좀 부질없어 보이고 둘이가 서로 도우면서 알콩달콩 살면서 마무리를 잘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다 여러분들 다 성도 여러분들 다 그렇게 서로 도우시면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시길 바라고요. 그렇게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도 누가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그러면 같이 일으켜주고 같이 세워주는 그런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 공동체의 생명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우리 좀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11절 우리 같이 아까 읽어보셨는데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이 성경은 이제 예수님이 살고 계시던 그 당시 팔레스틴 지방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렇게 읽으시면 훨씬 더 실감이 납니다. 팔레스틴 지방은 지중해성 기후라서 뉴질랜드도 지중해성 기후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겨울에 비가 많이 오고 춥고 여름에는 덥고 가물고 그런 기후다 이렇게 보시고, 특별히 이제 유다 지방 그 고원지대는 광야, 유다 광야 아닙니까? 유대 광야. 그 광야는 가물고 비도 많이 안 오고, 저쪽 서쪽 사면에 샤론 평야 이런 쪽에는 비가 많이 오는데 이 꼭대기부터 시작해 동쪽에는 비가 안 와요. 그래서 막 가뭄 그런 지역인데, 여기는 뜨거운 햇빛을 받으면 막 뜨거워서 온도가 막 올라갔다가 겨울 되면, 참, 밤 되면 어떻게 됩니까? 밤 되면 금방 식습니다. 그래서 낮에 뜨겁고 밤에는 춥고 이런 일교차가 큰 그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이렇게 잠을 잘 때에, 요즘 우리 뉴질랜드 지금 무슨 폭풍이 오고 막 겨울이 다시 온 것 같아요. 어저께는 막 우박이 막 쏟아지고 하던데 이렇게 날씨가 좀 추워졌습니다. 그렇게 밤에 잠잘 때 추위를 많이 느끼는 그런 기후다라는 것을 이 팔레스틴 지역의 그 특성을 생각하시고, 그럴 때 혼자 자는 것보다 둘이 같이 자면 서로가 온기를 주고받으면서 더 따뜻하다, 그런 이야기. 이거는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피지컬한 것만 말하는 것은 아니죠.
그 육신의 냉기보다도 우리 영혼의 냉기, 그 정말 외롭고 춥고 영적으로 곤고할 때, 그럴 때 느끼는 그 영혼의 냉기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런 것입니다. 그럴 때에 마음을 나눠주고 앞에서도 그렇겠지만 또 좀 더 함께 하나가 되어서 가족 같은 그런 마음, 가족들이 서로 사랑해주고 공동체가 가족 같은 마음으로 서로 이 온기를 전해주면 살맛이 나는 그런 세상이 될 수 있겠지요. 혼자 있으면 그런 것을 스스로 만들어내기가 어렵습니다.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2절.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이 성경을 이렇게 읽으면서 제가 떠오르는 게 어릴 때 우리 형 생각이 나요. 2살 터울 형이 있는데 제가 어디 가도 안 무서웠어요. 왜냐하면 형이 <laughs> 늘 이렇게 도와주니까. 여기 보면 제가 여긴가 어디 흉터가 하나 있어요. 저보다 한 살 더 먹은 그 형이 뭐 이제 저를 괴롭히다가 이제 가위를 가지고 이렇게 찔러가지고 이게 피가 났어요. 근데 그 형이 왜 그렇게 나를 미워하고 그렇게 했냐면 늘 제 친형이 늘 가까이 있어서 저를 좀 괴롭히려고 하도 뭐 기회가 없잖아요. 그러다가 형이 없을 때 이제 그렇게 한 거예요. <laughs> 생각이 납니다. 혼자 있을 때는 혼자 이렇게 맞서기 어려워서 그 위축이 되는데 둘이 있으면 괜히 이제 의기양양해지고 힘이 나고 그렇게 되죠. 친구들도 어디 혼자 다니면 위축되고 그렇지만 누가 같이 있으면 괜히 목소리가 커지고 큰 소리 내고 웃기도 크게 웃고 뭐 이러면서 기세를 더 높이는 그런 경우들 우리가 많이 생각나는데 인생에 혼자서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사람이 혼자 있다가 넘어질 때 일으킬 수 없다. 같이 있어야지 동행하는 그 사람, 동행의 능력으로 우리가 함께 극복할 수 있다. 두 번째는 또 이렇게 춥고 외롭고 그럴 때에 서로 힘을 모으는 연합하는 능력. 세 번째로는 이 약할 때 혼자 있음으로 피하는데 함께 서로 도와줌으로써 상호 의존하고 도와줌으로써 함께 일어날 수 있다. 그런 이야기죠.
상호 의존입니다. 우리가 이제 우리 사이의 관계는, 그리스도인들의 서로 이웃과의 관계는 interdependent라 그랬습니다. Independent는 완전히 독립적인 겁니다. 독립적이라서 네 일은 네 일이고 내 일은 내 일이고 자기 일만 하는 그런 관계예요. Dependent는 계속 의존적으로 일방적으로 의존하는 거예요. 자기 일 안 하고 맨날 다른 사람에게 의존해서 그렇게 기대는 그런 인생인데, 우리는 interdependent, 스스로 할 일 하면서 서로를 돕는 그런 관계, interdependent한 관계가 바로 그리스도 공동체의 우리 이웃들과의 관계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상호 의존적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삼겹줄 같은 그런 든든한 그런 힘을 발휘한다 그렇습니다. 삼겹줄은 우리 밧줄 같은 거 꼴 때 세 개를 이렇게 꼬지 않습니까? 그거를 말하죠. 하나로 가지고는 약하지만 둘도 강한데 세 겹을 이렇게 꼬았을 때 우리 가장 이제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밧줄들이 세 겹줄입니다. 세 겹줄. 그렇게 할 때 끊어지지 아니한다. 하나님도 삼위일체라고 그랬습니다. 삼위가 한 몸을 이루셨을 때 가장 안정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대표로 보여줬어요. 우리 말에 정립이라는 말이 있어요. 정립이라는 말. 이건 한자말이기 때문에 제가 잠깐만 한자를 한번 적어볼게요. 이런 거 정립이라는 말, 이게 솥발정이에요. 솥발. 솥발정인데 가마솥이 있잖아요. 가마솥이 있으면 발이 몇 개인지 혹시 아세요? 발이 3개 있어요. 3개 있을 때 가장 안정적입니다. 의자가 다리가 4개가 있으면 하나가 짧으면 움직여요. 그리고 발 3개가 있으면 하나가 짧아도 안 움직여요. 튼튼하게 있어요. 발 3개일 때 가장 안정적이다. 그래서 정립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우리 서로 간에 보면 어떤 능력이 좀 더 나은 사람이 있고 좀 모자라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실력이 뛰어난 실력, 또 인격 여러 가지 측면에서 사람이 똑같지 않지 않습니까? 서로 차이가 나죠. 그런데 서로 이 삼겹줄이나 정립같이 이렇게 되면 서로의 그 부족함을 드러내지 않고 편하지 않게 메꿔줄 수 있는 그런 관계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 공동체가 이렇게 잘난 사람만 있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서로 뭐 실력이 있어서 되는 것도 아니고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지 않습니까? 또 그 중에는 성격도 급한 사람도 있고 늦은 사람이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교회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아울러서 어우러지고 또 용납되고 포용되는 그런 공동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교회 공동체인 겁니다. 우리가 그런 공동체를 좀 만들었으면 하는 것이 우리 모두의 소원이죠. 모두의 바람입니다. 누가 좀 못한다고 그냥 비난하거나 또 여러 가지로 좀 제가 또 <laughs> 말씀드리려니까 좀 어려운 마음이 좀 생기네요. 교회는 함께 서로 힘을 모으고 이 기러기가 함께 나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나갈 때 가장 좋습니다. 묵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오늘 함께하는 삼겹줄 공동체에 대해서 말씀을 우리 나누었습니다. 묵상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있고 자연을 묵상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모든 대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 눈앞에서 나는 어떤 존재인지 나를 묵상하는 그런 것이 우리 기독교에서 묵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만들어가고 회복시키고 강화시켜 나가는 그런 것이 묵상인데, 묵상 특별히 이제 우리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을 할 때에 우리가 묵상에 대한 것은 여러 가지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다고 가정을 하고 우리가 이제 새롭게 우리가 강조할 것 세 가지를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 강조한 게 뭐였죠? 상상력을 가지고 묵상하라. 말씀을 읽을 때 그냥 읽지 말고 그 속에 감정이입해가지고 내가 그 속에 주인공이 되어서 그 주인공이 된 입장에서 그 상황과 그 모든 환경과 그 주인공의 심리 이렇게 동참을 해보라는 거죠. 공감을 해보고 그러면서 이 사람의 입장, 이 사람의 입장, 이 사람의 입장 각각 우리가 한번 상상력을 동원해서 그 입장이 돼서 성경을 읽을 때에 그 성경의 의미가 더욱 풍성하게 우리에게 다가온다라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을 때 흔히 빠지는 오류는 거기서 무슨 교훈을 얻으려고만 하는 그런 생각, 경향들이 많습니다. 단순히 교훈만 얻으려고 하지 말고 그 안에 들어가서 그 상황 속에서 어쩌면 그 주인공의 생각과 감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껴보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교훈을 얻으려고 하는 것 이상으로 그 속에 들어가서 어떤 상황에 상황에 깔아놓으신 하나님의 그 의도와 하나님의 마음, 그것을 느껴볼 수 있도록 상상력을 동원해서 상상하면서 읽으라 하는 그런 점이었습니다. 두 번째, 지난번에 제가 강조해드린 말씀은 기록을 하시라는 것입니다. 기록을 할 때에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기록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우리 세 가지를 포인트로 해서 기록하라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뭐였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두 번째는요, 나는 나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그랬죠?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훈은 무엇인가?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뭐죠? 새롭게 깨달은 것은 무엇인가? 그렇게 우리 한번 적어보자 그랬습니다. 새롭게 깨달은 것을 맨 앞에 세워서 맨 먼저 새롭게 깨달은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 다음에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 이렇게 한번 적어보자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적은 것은 세 번째로 어떻게 하자고요? 작성해서 나누자. 서로에게 서로 쉐어하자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밴드를 만들어서 올려드리겠다 그랬는데 일단 우리 교인 전체를 초청하는 카톡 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죠? 카톡 방을 만들었는데 제가 준비가 아직 좀 못 돼가지고 제가 못 올렸고요. 오늘 저녁에 제가 올리겠습니다. 일단 올리고 그러면 오늘 저녁에 못 올리면 내일 <laughs> 올리고요. 제가 좀 시간이 없는 것도 좀 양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꺼려하지 마시고 불편해하지 마시고 우리끼리 서로 이렇게 나누면서 아, 저분은 이렇게 또 생각하셨구나, 저분은 이렇게 느끼셨구나 하는 것을 우리 공유하면서 우리 삼겹줄 신앙을 이 묵상 나눔에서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거를 오프라인에서 우리가 어느 시간 만나서 우리가 나누려 그러면 참 어렵습니다. 그렇죠? 우리 형편이 또 일하는 시간들도 다르고 막 그래서 온라인에서 만들어 보고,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조금 더 카톡보다도 좀 더 자유로운 거는 페이스북 같아요. 페이스북으로 하면 좀 더 자유롭게 남기고 또 댓글 남기고 우리끼리 closed로 이렇게 운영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좋겠는데, 일단 페이스북은 또 안 하시는 분들은 모르시니까 카톡은 다 아시니까 카톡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우리가 이 아름다운 비행을 제가 이제 예화를 들면서 이제 우리 시작을 했는데, 기러기와 같이 그렇게 서로 하나가 되어서 함께 아름다운 비행, 우리가 하나님 나라까지 우리가 함께 날아가는 기러기의 그 편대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도달할 때까지 이것저것 돌아보면서 딴 데 마음 뺏기지 말고 한 목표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우리가 달려나가는 그런 비행이면 좋겠고요. 누가 앞장서서 나갈 때 뒤 옆에서 격려해주고, 왜 느리게 갔냐, 왜 너무 빨라서 내가 힘들게 하냐, 뭐 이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말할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격려해주고, 너무 힘들어서 지쳐 있으면 그 자리를 바꿔주고, 서로가 서로의 힘을 같이 이렇게 쉐어하면서 공유하면서 나눠가면서 그렇게 갈 때에 우리가 지쳐 넘어질 때도 일으킬 수가 있고, 약할 때도 패하지 않고, 또 외로울 때도 또 외로운 가운데 방치되지 않고 우리 함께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으라고 이 땅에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려고 우리를 예수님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그것은 덤으로 주시는 것이고, 그거는 부수적인 것이고, 본질적인 것은 우리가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가면서 서로 서로 희생하면서 서로 도우면서 서로 마음을 넓게 해서 함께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이 구원받는 것, 그래서 모두가 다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만을 볼 것이 아니고 하나님 그 마음, 그 관점을 가지고 우리가 주기도문 우리가 또 배우고 있는데 하나님의 소원이 아닙니까? 그죠? 하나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